산복도로는 내국인 대상 민박업이 불가능해서 이 숙박이 포함되는 체류형 관광으로 이어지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는 관광객들이 산복도로에 오래도록 머물면서 그 문화적 가치를 이해하고 또 느낄 수가 있게 됐는데요. 지난해 11월 관련법이 개정되면서 민박촌 조성 사업이 본격적으로 탄력을 받게 된 겁니다. 이 동구청은 오는 11월부터 이 우선 유봉정 일대를 공사에 진행할 예정이라고 했는데요. 산복도로의 첫 합법 민박촌 사업 박삼섭 동구청장에게 들어봤습니다.
산복도로 중 산복도로 위에 있는 초량 6동 지역에 민박촌을 설립하고 그 민박촌을 활용해서 그 지역 주민들이 사업에 참여하면서 각종 이바구길 부스를 관리 운영하고 또 지금 현재는 이바구길이 1년에 한 16만 명 관광객이 오는데 단돈 10원도 쓸 장소가 없습니다. 이런 경제적 파급 효과를 가져오는 등 여러 가지 체류 기간을 연장하면서 관광객들이 먹고 자고 보고 하는 그런 만족을 느낄 수 있는 민박촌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백을 이루고 있는 뒷산이 있습니다. 여기서 힐링 공간과 텐트촌 그리고 화가 공간을 하는 복합 민박촌을 해서 아마 부산의 명물을 만드는데 훌륭한 시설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조성 계획은 우선 국비 시비 25억이 예산이 책정돼서 이달 말에 이제 공사를 발주하고 한국해양대학교와 그리고 전국 리모델링 협회, 마을기업 공유의 창조와 우리 동구청과 협약을 해서 내년 한 3월이면은 개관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단순히 숙박만 하는 공간이 아니라 여러 기능이 복합된 그런 민박촌을 계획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 주민 참여 형태로 소득 증대도 좀 이끌어내고요.
네네.
관광객들의 요구까지 충족시켜줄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계획 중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내년 3월이면 운영이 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내년 2월 준공 이후 3월부터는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갈 예정인데요. 내달 시작되는 민박촌 조성사업 지역은 초량 6동의 독특한 건물 형태로 알려진 유봉정 일대입니다. 총 4개 동이 계단식 형태로 연결될 거라고 하는데 이 초량 주민협의회가 주축이 돼서 민박촌 운영을 담당할 계획이고요.
네. 예, 예.
또 민박촌 운영이 어려운 지역 어르신들은 관광 도우미로 이 민박촌과 연계한 관광 코스 안내를 맡을 예정이어서 이 산복도로 주민 대다수가 이번 사업에 많은 기대를 품고 있었습니다. 이 최상선 초량 6동 7통 통장 만나봤습니다.
민박촌 사업이 시작이 됐는데 주민들이 반기나요, 어떤가요?
예, 반응이 좀 좋아요. 우리 본부장님이 우리 주민들, 어르신들하고 합이 너무 잘 좀 맞게끔 잘 하셔요. 토요일 날도 만나고 모레 토요일 날도 만나는데 민박 때문에 하는데 현재 우리 동네가 또 노인들만 계시다가 이제 민박이 들어오면 첫째는 이제 노인들 계시는 방도 노는 방이 있으면 수리해가지고 같이 민박 같이 하고 그런 거 더불어서 한다고 다 좋아해요. 다 어르신들이니까 다 다리도 불편하고 여기에 고지대 되다 보니까 어려운 점도 없잖아요. 좀 있거든요. 있는데 그 와중에도 민박촌이 들어온다니까 같이 일할 수 있는 분들은 참여도 하고 일도 하고 임금도 찾아가고 그런 점도 좋아하다.
네, 주민들의 기대가 큰 것 같은데 본격적인 사업에 들어가는 내달부터 제대로 된 계획대로 사업이 진행돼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동구에서 전문가들의 자문을 구하고 있다고요?
네, 이 동구는 성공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서 사회적 기업인 공유를 위한 창조와 또 한국리모델링협회 그리고 한국해양대학교 등의 지원을 받을 예정입니다.
예, 예.
한국리모델링협회 부울경 지회에서는 이 설계와 건축 시설을 지원하게 되고요. 한국해양대는 개발 방향과 상권을 맡게 됩니다.
네.
또 공유를 위한 창조는 마케팅과 운영 등을 지원할 계획인데요. 이 공유를 위한 창조 박정일 본부장에게 민박촌 운영에 대한 세부적인 계획 들어봤습니다.
옥상에 올라가셔서 전체 현황이랑 시설들 지금 한번 보시면 어떨까요? 여기가 부산에서 가장 편백나무 숲 조성이 제일 잘 돼 있는 산이에요.
네네. 네. 음.
바로 요 앞에 길쭉한 집, 여기가 안중에 숙박동이 될 거예요.
네. 아, 여기 앞에 있는 초록 지붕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리고 이 집이 주민들 식당이랑 주민들 커뮤니티 공간이 만들어질 거고, 이 집이 우리 사무실이랑 작가 주거동 만들어질 거고, 여기가 식당 레스토랑.
아, 주거동이고 여기가 이제 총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의 동으로 돼서 되는 거네요.
네, 연결, 연결, 연결 될 겁니다.
아, 근데 여기 전망도 너무 좋아서.
부산을 좀 느끼기 좋은 곳이죠. 이렇게 부산항을 볼 수 있고, 뭐 건물들도 볼 수 있고, 산도 볼 수 있고, 예, 부산을 다 한 번에 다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옥상을 다 캠핑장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이 공간도 이렇게 캠핑장 만들어서 이용객들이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운영할 건데, 위에 숙박동에 이렇게 할인율을 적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마을에 놀러 온 손님들이 마을에 봉사활동을 하시면 뭐 50% 할인을 해준다든지 아침 식사를 주민들이 대접하는 형태로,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숙박만 즐기고 가는 게 아니고 마을하고 같이 소통하고 가게끔.
음,
제일 앞에는 지금 이 공간은 1층은 레스토랑, 2층은 커피숍인데, 이쪽 지역이 낙후되고 취약계층들도 좀 많이 계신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그분들 뭐 칠순잔치나 환갑잔치나 이런 생일이나 이런 날 이 공간을 이용해서 같이 모여서 할 수 있게끔 그런 형태를 좀 넣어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네.
네, 그 이외에도 주민 참여형 민박촌을 만들기 위해서 현재 주민들을 대상으로 주민대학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캠핑 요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또 체험 프로그램은 어떻게 만들 것인지 등을 교육한다고 합니다.
아, 예.
네, 따라서 일자리 창출과 소득 증대를 동시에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한편 일각에서는 산복도로의 가치성으로 이 관광객들이 발걸음을 하곤 있지만 반나절이든 하루든지 이 숙박하기까지 시간을 보낼 마땅한 인프라가 이 산복도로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지적했는데요.
그렇죠. 예.
이런 부분들은 car sharing과 같은 프로그램과 연계해서 이 민박을 하게 되면 무료로 차를 서너 시간 정도 대여해주는 형태로 이 이바구길 곳곳을 둘러보도록 유도하는 방법도 좀 시도해 볼 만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자, 동구 산복도로의 첫 민박촌 사업에 지금 학계와 산악계까지 동참하면서 많은 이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게 기대되는 사업이란 얘기겠죠. 이런 기대만큼 이 산복도로의 아름다운 전경과 또 역사의 향수를 잘 느낄 수 있으면서도 지나치게 상업적이지 않은 방향으로 사업이 진행이 돼서 내년 3월에는 산복도로의 체류형 관광이 활발히 일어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강수진 리포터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부산항 개항 이래 최대 역사라는 북항 재개발 지역이 외딴 섬으로 전락할 위기에 놓였었죠. 이 북항 재개발 지역과 원도심을 잇는 유일한 소통로인 북항 환승센터와 부산역 간의 보행 덱 건설이 예산 문제로 그동안 지지부진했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이 좀 될 모양입니다. 최근 부산시가 도시재생계획에 포함을 시키면서 민간 투자 사업으로 반영한다는 계획인데요. 인근 부산 시민들을 만나서 여기에 대한 의견 들어봤습니다. 30초 시민 발언대입니다.
양정동에 사는 주민입니다. 거리가 너무 멀고요. 다리 아픈 사람은 여객터미널 가기가 택시 외에는 이용할 수가 없는 게 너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필요한 사업이에요. 왜냐하면 거기 환승을 한다면 자주 이용할 수 있을 겁니다. 지역 활성화도 될 수가 있지. 왜냐하면 걸어서 또 구경할 수도 있고 같이 가서 돌아다니면서 경치 구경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부산시에서 부담은 시민들이 너무 힘들어지는데 정부가 양보를 해줘서 부산 시민 편하게 살 수 있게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동구 주민입니다. 이제 여기서 대중교통 이용해 가는데 아무래도 위험성이 많잖아요. 횡단보도라든가 걸어서 가려니까 가는 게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환승이 되면은 다니기도 편하기고 시민들이 가는데 불편함이 없어야 되잖아요. 안전 문제가 제일 중요하니까 부산시로서도 괜찮을 끼고 타 지방에서도 많이 오끼고 국가에서 돈을 좀 많이 내놔야지. 정부 차원에서 이거는 해야지.
연산동에 사는 최지혜입니다. 일단 도로나 다리 건설 같은 경우에는 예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것에 비해서 보행덱은 그것보다는 조금 저렴하게 건설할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은 북항이 접근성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투자해서 거기를 이용하게 한다면 좀 경제적 파이도 굉장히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좀 예산 책정이 안 된다고 하니까 그게 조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미 예산을 들여서 만들어 놓은 북항을 버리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이용해야 되고 외국인들이나 다른 지역 사람들이 김해공항을 이용하기보다는 부산역을 이용해서 부산에 되게 많이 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산역을 이용하는 사람들을 가까운 북항으로 컨텐츠를 더 만들어서 부산을 더 활성화시키는 계기가 될 것 같은데 예산을 조금 책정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 초랑도 삽니다. 부산역 조금은 먼 게 여기 터미널 여기 사람들 여기 많이 오더라. 도움이 되죠. 계획만 가지고 안 되니까 예산 확보만 했으면 제일 좋겠다. 부산시하고 정부하고 협조를 해줘야지요.